안녕하세요 여러분, 피에롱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제가 이 더러운 모찌가 되어가지고, 아니 거의 하루 만에 이렇게 됐어요. 엄청 더러워졌어요. 이렇게 엄청 더러워졌는데 이거를 이제 더러우니까 어디 산 건데 <laughs> 더러우니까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안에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도 안에 막 끈적끈적거리는 게 좀, 으아, 우와. 이렇게. 우와. 여기는 끈적끈적하다. 이렇게 두둔두둔. 맞지, 맞지? 여기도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모찌 자르기 됐습니다. 그럼 안녕, 바이바이.